자, 반갑습니다. 토카막네트워크 홀더 여러분들, 먼저 미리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토카막네트워크 지금 역대급으로 믿기 힘든 초대형 호재가 터져가지고 지금 무려 단 하루 만에 36%가 넘는 수익 상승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토카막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에 한번 급등 보여주고서 급락하면서 손해보신 분들 많이 계셨을 텐데 이번 호재 하나로 손실 복구 물론 완벽한 인생 반전까지 가능하니 오늘 영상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세력이 코인을 어떻게 움직이는지 아시죠? 올릴 때는 혼자 몰래 끌어올렸다가 팔 때는 개미들한테 떠넘기듯 수직으로 내리 찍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장과 세력들 사이에서 수익 내기 위해 딱 두 가지만 알면 되는데 바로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과 그리고 구체적으로 최종 목표가는 어디까지 올라가느냐입니다. 이번 토카막네트워크 코인 같은 경우에는 최근 엄청난 상승에 급락에 이어가지고 지금 세력들이 꾸준히 매집을 이어가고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확보한 지갑 분석 자료에 따르면 현재 실시간으로도 세력이 매수 물량 흡수 중인데 이러한 상황에서 여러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는 방법 빠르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드디어 나왔습니다. 저번에 워렌 버핏 제자가 추천했던 밈코인 바로 그 코인이 단 이틀 만에 무려 이만큼이나 급등했습니다. 자, 여러분 보셨죠? 밈이니 어쩌니 하던 사람들은 전부 뒤늦게 쳐다봤고 정말 이걸 알고 미리 들어간 분들은 소액으로 수천만원 수익까지 낸 사례가 속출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 제자가 다시 한번 새로운 코인을 추천했는데 오늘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가장 먼저 힌트를 드릴게요. 이 코인 이미 업비트에 상장이 완료된 코인입니다. 이미 신규 상장이나 김치 코인이 아니고 해외 대형 자금이 지금 현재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매수가와 매도 목표가는 그 워렌 버핏 제자가 직접 밝힌 수익 시나리오 그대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이 트레이더는 작년에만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을 했고 그야말로 전설의 기환이다 라고 할 수 있는 존재인데요. 이 트레이더는 심지어 트럼프 코인 상장 전에 미리 매수를 해가지고 이틀 만에 트럼프 코인으로 가장 많은 수익을 냈던 인물입니다. 이 사람이 지금 또다시 이번이 올해 마지막 대박 기회다 이렇게 강하게 말한 코인이 바로 이 코인인데 실제로 지난번 저를 믿고 지난번에 제가 추천해드린 코인 매수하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실제로 단 하루 만에 기록적인 상승이 나온 거 기억하시죠? 이것도 무려 이 트레이더의 작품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마지막으로 이번에 워렌 버핏 제자가 추천하는 코인은 올해 안쪽으로 코인 역사상 기록적인 수익을 기록할 수 있는 역사상 기록적인 상승을 한다라고 말한 코인이라는 겁니다. 저도 지금 월급 일부를 매달 매수할 정도로 기대가 되고 있고 이미 해외 대형 트레이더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알고 있는 코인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나와 있는 제 전화번호인 010-2785에 코인부자 5294번으로 부자라고 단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바로 정보 공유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릴 정보는 딱 세 가지인데 이 워렌 버핏 제자가 추천한 코인의 실명과 정확한 세력 매집 종료 시점이죠. 즉 폭등 시작 시간, 그리고 최고점 매도 가격, 쉽게 말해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익절을 해야 할지 이 모든 정보를 딱 5분 안쪽으로 정리를 해가지고 문자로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그냥 지정가 매도만 걸어두시면은 잠깐 자고 일어났는데도 수익이 벌려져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나와 있는 번호인 010-2785의 코인부자 5294번으로 단 두 글자 부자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이 코인에 대한 정확한 정보, 그리고 익절 타이밍, 그리고 목표가 도달 후 다시 매수 타점까지 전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기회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이 끝났다라고 말을 하지만은 진짜 부자들은 지금 같은 장에서 돈을 벌어가요.
그 비밀은 정보 하나에 달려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워렌 버핏 제자가 추천한 이 코인, 저도 진짜 방금 10억 수익으로 갈아탄 진짜 기회입니다. 지금이 바로 여러분 기회를 바꿀 마지막 타이밍이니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지금 토카막네트워크코인 차트를 보시면 세력들이 어떤 움직임 보이는지 정확히 보이시죠? 이미 이전에 토카막네트워크코인 폭등시켰던 가격대 그 최고점 구간에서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 세력들이 본격적인 상승 작전에 돌입했다라는 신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세력들 실시간으로 매집 중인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말인즉슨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을 모조리 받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갑 분석을 통해 확인한 결과 지금 현재 본격적인 2차 상승 전 세력들의 마지막 수집 단계에 돌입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제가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토카막네트워크코인 이번 상승 끝나고 의도적으로 하락을 주어서 개미들의 물량을 싹 다 흡수할 예정이고, 그 이후 2차 급등에서는 토카막네트워크코인 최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세력들이 흡수한 개미들의 물량 그대로 상승 전환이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지금 토카막네트워크 장에서 상승 최고점에 물려있던 분들이나 심지어 이번에 새롭게 진입하시려는 분들까지도 모두 수익으로 볼 수 있는 마지막 찬스라는 건데, 왜냐? 세력들의 비밀 정보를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토카막네트워크 코인으로 수익 보시려면 딱 두 가지 정보만 아시면 되세요. 해당 코인 세력들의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작할 날짜와 시간, 그리고 이 폭등이 도달할 세력들의 최종 목표 가격까지 이 세 가지만 있으면은 고점 물림이든 신규 진입이든 모두가 지금껏 보지 못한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지금 사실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 사람들은 매일 손절하고 급등 코인 따라가다가 손실만 커지죠. 근데 지금 이 정보 같은 경우는 완전히 다릅니다. 확정된 세력 시나리오 기반, 한마디로 답안지라는 건데, 그래서 이 정보 여러분께 안전하게 전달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위 화면에 보이는 번호인 010-2785의 코인부자 5294 번호로 목표라고 연락 하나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정보가 외부로 새어나가면은 세력들이 작전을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 타이밍이 가장 안전하고 빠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전하게 직접적으로 문자로 연락 하나 남겨주시면은 여러분께 3분 안쪽으로 해당 코인 세력의 작전 정보를 바로 전달드릴게요. 정리하겠습니다. 세력 매집 타이밍, 그리고 본격 상승 시점과 목표가 도달 후 익절 타이밍까지 바로 모두 무료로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걸 보는 여러분은 이미 선택받은 분들입니다. 늦게 보내시면 제가 연락 못 볼 수도 있고 스팸으로 걸러질 수도 있으니까 바로 위에 보이는 번호로 목표라고 문자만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고급 정보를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세력의 움직임을 읽고 진짜 수익 낼 수 있는 사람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감사합니다.